호기심 딱지 갖고 싶은 사람 Say ho! 어서 어서 호기심을 풀어봐. 최고다 호기심 딱지 꼭 갖고 말 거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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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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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큰일 났어, 누나.
왜? 배고파?
아니, 그게 아니고 내 친구 찐 있잖아. 찐이 병원에 갔다 왔대.
뭐? 어디 아프대?
몸에 납이 들어갔대. 근데 누나, 납이 뭐야?
아휴, 납은 철이나 금 같은 물질이야.
납이 몸에 들어가면 아파?
그럼 너 마왕이 데려간 소년 이야기 기억 안 나?
아, 그 소년!
아!
기억 안 나.
아이고.
누구지?
좋아. 그럼 이 누나가 기억나게 다시 얘기해줄게.
정말 누나 최고 최고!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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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빵빵. 납이 몸에 들어오면 안 돼요. 옛날 아주 먼 옛날 친환경 용사와 환경 파괴 마왕이 큰 싸움을 벌였는데
친환경 용사, 넌 날 이길 수 없어.
지구의 환경은 내가 지킨다.
환경 파괴!
친환경 파워!
온 힘을 다해 서로를 공격했지만 무승부로 끝이 났지. 그리고 얼마 후 한 아이가 태어나자 예언자가 말했어.
이 아이는 누가 키우느냐에 따라 세상을 파괴할 수도 있고 세상을 구할 수도 있지.
그런데 바로 그때 마왕이 나타나 아이를 데려가 버린 거야.
내놔!
안 돼!
아이고, 안 돼!
이 아이가 이곳에 살게 되면 나를 닮게 되겠지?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아이는 소년이 되었어.
어, 심심해.
아, 그럼 이거 갖고 놀래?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붕붕.
소년은 하루 종일 알록달록한 장난감을 갖고 놀기도 하고
아, 이거를 어떻게 꺼내지? 음.
먼지가 많은 더러운 곳을 지나다녔지.
엄청 쌓여 있어요.
성이 오래돼서 페인트가 벗겨진 거야.
제가 좀 치울까요?
에헤이! 우린 청소 같은 거 안 해.
걷기만 해도 먼지가 나는걸요?
먼지가 더 많이 나도 우린 청소 같은 거 안 해.
그러다 식사 시간이 되면
자, 밥 먹자. 네!
저기, 저 아직 손을 못 씻었는데요.
우린 손을 절대 씻지 않아. 그렇지? 네, 마왕님. 알았으면 어서 먹자꾸나. 네!
네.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어. 게다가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하루 종일 창문을 열어두어서 성안은 미세먼지로 가득한 날이 많았지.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찾았다.
어, 누, 누구? 아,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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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왕님이 없을 때를 노려서 나타난 거냐?
그럼 우리가 상대해주지.
응. 예!
친환경 파워! 도대체 왜 쓰러진 거지? 친환경 분석! 아니 이럴 수가. 몸속에 납이 이렇게 많다니.
알고 보니 소년의 몸에 납이 많이 들어가 있었던 거야.
아, 그랬구나.
근데 누나, 우리 몸에 납이 들어가면 왜 우리 몸이 아픈 거야? 왜 우리 몸에 납이 들어가면 우리 몸이 아픈 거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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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그건... 아, 우리 친환경 용사한테 물어볼까?
좋아, 물어보자.
좋아, 호기심 딱지 나와라! 우리들의 호기심을 풀어줄 수많은 딱지들. 그중에서 오늘 필요한 건 바로 친환경 딱지. 친환경 딱지야, 궁금한 걸 알려줘! 와,
친환경 용사님이다.
나는야 환경을 지키는 친환경 용사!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어요. 몸에 납이 들어가면 왜 아픈 거예요?
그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리죠. 옛날에는 납이 철에 비해 잘 녹슬지 않고 만들고 싶은 모양대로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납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납 대신 다른 물질을 주로 사용하고 있죠. 그러나 플라스틱 물건이나 벽에 칠해진 페인트에 납이 숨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미세먼지에도 납이 숨어 있습니다. 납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구나. 그런데 어떻게 몸에 들어오는 거예요?
붕붕.
장난감을 만진 손으로 입을 만질 때
아, 여긴 어디지? 저기 들어가도 되나?
납이 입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떨어진 페인트 가루 속에 있는 납이 먼지와 섞여 코와 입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어서 먹자.
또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어서
어, 어, 뭐야? 아이, 들어가기 싫어.
음식과 함께 납이 들어가기도 하죠. 게다가 미세먼지 속에도 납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오, 바람 때문에 멀리 간다.
그렇구나. 그럼 납이 몸속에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일부는 몇 달 정도 지나면 밖으로 나가지만 우리 몸에 들어온 대부분의 납은 뼈에 자리를 잡습니다.
네? 뼈예요?
뼈에 자리를 잡은 납이 많아지면
아이, 심심해.
응, 우리 나가볼까?
조금씩 뼈 밖으로 나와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적혈구, 적혈구, 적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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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랑 같이 놀래?
니, 니들 뭐야? 나 산소 운반해야 돼.
산소?
어, 어이, 안 돼!
이리 줘봐!
아이, 내 산소! 내 산소야!
받아라!
아, 안 돼! 내 산소 돌려줘! 아이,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를 어쩌지? 아, 돌려줘! 아, 제발.
어, 적혈구가 산소를 가져와야 되는데 어, 왜 안 오는 거야? 어? 적혈구!
내님, 내님! 납들이 산소 운반을 방해하고 있어요!
뭐라고? 아, 그럼 안 되는데. 아, 잠깐만.
돌려줘!
뼈 밖으로 나온 납은 적혈구의 산소 운반을 방해하여 빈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뭐가 부족해, 적혈구.
아우, 어지러워. 어, 어, 어.
뿐만 아니라 몸에 들어온 납은 뇌에 또 다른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납 같은 오염물질이 덜 나오는 친환경 물건을 사용하고 항상 손을 깨끗하게 씻는 습관을 길러서 납이 몸에 들어온 것을 막아야 합니다.
친환경 물건 쓰기.
손 자주 씻기.
어릴 때 하는 노력이 어른이 되어서 하는 노력보다 훨씬 더 효과가 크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는 손 잘 씻어야겠다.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누나, 쓰러졌던 소년은 어떻게 됐어?
응, 소년이 어떻게 되냐면
몸속의 납을 없애야겠어. 친환경 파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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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사합니다. 친환경 용사 덕분에 소년은 건강을 되찾았고.
손은 잘 씻었느냐?
네, 비누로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럼 검과 방패는?
오염물질이 적은 친환경 검과 방패를 준비했습니다.
좋아, 그럼 시작하자. 친환경 파워!
친환경 환경 파괴마왕을 이기기 위해 친환경 용사와 함께 훈련을 시작했대.
친환경 파워!
<laughs> 둘이 함께 환경 파괴망을 꼭 물리쳤으면 좋겠다.
우리가 친환경 물건을 쓰면 쓸수록 용사와 소년의 힘이 강해질 거야.
맞아, 맞아. <laughs> 누나, 이제 친환경 딱지 나 주면 안 될까요?
음, 노래 잘하면 줄게.
우와, 신나, 신나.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까?
오, 예!
우리 몸에
납이 들어오면
두뇌 발달에
나쁜 영향 주고
어지러운
빈혈 생기지.
우와, 우리 호떡이 잘하는데.
똑똑똑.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납을 막으려면
손을 자주 씻고
오염이 적은
친환경 물건
사용해서
건강 지키자.
우와, 저 여기.
우와, 친환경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
호기심 딱지 갖고 싶은 사람 Say ho! 호호호! 어서 어서 호기심을 풀어봐. 최고다 호기심 딱지. 꼭 갖고 말 거야.